으로 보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게시글과 정보글에 대하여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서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의 아이디로 네이버 페이를 즉각적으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과 창작력을 타 커뮤니티에서 무상노동, 셀프 노비 생활을 하시면서 허비하지 마시고 쿠몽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과 창작력에 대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커뮤니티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쿠몽에 오시면 이런 식으로 카드, 스타벅스 3만원, 5만원 카드를 매일 수백 장씩 뿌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하시면서 혜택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가지와 쿠몽님께서 정보 게시판에 올려준 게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바꾸려면 방 청소부터 해라, 이런 제목으로 지금 올려주셨는데, 가지와 쿠몽님께서 좋아하시는 피터슨이라는 분이 매일 일기장 형태로 조던 피터슨의 일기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이렇게 뭔가 인생사에서 아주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것을 보는 것을 아주 즐긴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조던 피터슨의 관련 스샷을 해서 이렇게 게시글을 올려주셨는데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어먹을 방정리부터 시작하세요. 이런 식으로 방 청소에 대한 엄청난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아주 그냥 더럽게 짝이 없는 그 방 청소 상태가 이번 주에 나왔었는데 청소를 해야 됩니다. 이게 방에. 이분이 지금 작은 일부터 시작하세요. 청소부터 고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을 하라고 하면서 지구온난화 걱정보다는 네 방부터 치워라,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은 분들에게 일침을 가하고 있으신데, 또다시 인생을 바꾸려면 방 청소부터 해라. 아주 입이 닳도록 지금 방 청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마지막 사진에 이것이 지금 조던 피터슨의 집 상태가 지금 방의 상태가 지금 옳지 않는 트러시님께서 조던 피터슨 이 새끼 방 왜 이렇게 더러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유튜브 방구석 아가리 파이터로 증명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면서 매일같이 깨끗하게 있을 수는 없지만 아가리 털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사전에 충배처럼 평소부터 원래 그냥 대충대충 시스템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는 그냥 봐도 저 새끼 또 그냥 자빠져서 자고 있네 이러고 그러고 마는 부분이 있지만, 요거는 이제 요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방 청소 드립을 오지게 지금 치셨는데, 요런 식으로 방의 상태가 지금 옳지 않게 돼버리면은 요걸 아주 푸짐하게 잡수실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무슨 의도로 이것을 올려주셨는지 정확하게 파악이 되지 않지만 이 아가리 파이터들에게 뭔가 일침을 가하는 그런 게시글로 보여집니다. 우리 가즈아 쿠몽님께서 올려주신 인생을 바꾸려면 방 청소부터 해라 게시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